매일 먹는 밥이 독이 될 수 있다. 전기밥솥 이렇게 쓰면 알루미늄 중금속 섭취합니다. 지금 당장 확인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하고 계신가요? 내솥에 직접 쌀 넣고 씻기. 어차피 내솥에 넣을 건데 편하잖아. 이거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왜냐고요? 내솥 코팅이 벗겨지기 때문입니다. 쌀 알갱이 하나하나가 내솥을 긁으면서 미세한 상처를 만들어요. 코팅이 벗겨지면 무슨 일이? 내솥 대부분은 알루미늄 소재. 코팅이 벗겨진 부분에서 알루미늄 중금속이 용출됩니다. 그리고 그게 밥과 함께 우리 몸속으로 들어옵니다. 알루미늄의 위험성, 내 신장의 축적, 신진대사 방해, 장기적으로 면역세포 파괴, 소량이어도 장기간 누적되면 위험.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 올바른 쌀 씻기. 별도의 볼이나 대야에서 쌀 씻기. 깨끗이 씻은 쌀만 내솥에 담기. 물 맞춰서 취사 시작. 올바른 내솥 세척. 부드러운 스펀지 사용. 살살 문질러 닦기. 철수세미 절대 금지. 날카로운 도구 사용 금지. 코팅 벗겨진 부분 발견 시 즉시 교체. 내솥에서 쌀 씻으면 더 빨리 교체해야 함. 내 밥솥 내솥 괜찮은지 확인하는 법. 코팅 손상 체크리스트. 내솥 표면에 긁힌 자국. 코팅이 벗겨진 부분. 색이 변색된 곳. 밥이 자꾸 눌어붙는 현상. 하나라도 해당되면 내솥 교체 시기. 내솥만 따로 구매 가능하니 제조사에 문의하세요. 참고로 스테인리스 내솥은 코팅이 없어서 상대적으로 안전하지만 역시 쌀은 따로 씻는 게 좋습니다. 매일 먹는 밥 귀찮다고 대충 하지 마세요. 쌀 씻는 습관 하나로 가족 건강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실천. 쌀은 별도 용기에서 부드러운 스펀지로 세척. 내솥 상태 정기 점검. 부모님 가족들에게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건강한 밥상 올바른 습관에서 시작됩니다.